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0월 7일 금요일 새벽 만나 시간입니다. 오늘도 새벽 만나를 찾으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벌써 한 주간이 다 지나고 또 한 주간의 마무리입니다. 그렇죠? 네, 새벽 만나를 이렇게 촬영하고 찍으면서 좀 시간이 굉장히 빠르게 지나가는 것을 더 느끼게 됩니다. 월요일 새벽 만나를 시작하는 것 같았는데 벌써 금요일 새벽 만나까지 이렇게 금방 시간이 오는 것 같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시간의 왕 되시고 시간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아름답게 계획하시고 의미 있게 사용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9장으로 넘어갑니다. 사사기 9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 보겠습니다. 사사기 9장 1절부터 6절입니다. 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이 세겜에 가서 그의 어머니의 형제에게 이르러 그들과 그의 외조부의 집에 온 가족에게 말하여 이르되 청하노니 너희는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라. 여룹바알의 아들 70명이 다 너희를 다스림과 한 사람이 너희를 다스림이 어느 것이 너희에게 나으냐. 또 나는 너희와 골육임을 기억하라 하니 그의 어머니의 형제들이 그를 위하여 이 모든 말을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매 그들의 마음이 아비멜렉에게로 기울어서 이르기를 그는 우리 형제라 하고 바알브릿 신전에서 은 70개를 내어 그에게 주매 아비멜렉이 그곳으로 방탕하고 경박한 사람들을 사서 자기를 따르게 하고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 집으로 가서 여룹바알의 아들 곧 자기 형제 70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였으되 다만 여룹바알의 막내 아들 요담은 스스로 숨었으므로 남으니라. 세겜의 모든 사람과 밀로 모든 족속이 모여서 세겜에 있는 상수리 나무 기둥 곁에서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으니라. 아멘. 여러분, 제가 전에도 야망과 비전의 차이점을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야망과 비전이라는 것이 어떤 꿈을 이루어가는 각각 다른 모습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사실은 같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정반대에 있는 것이죠. 우리가 야망을 따를 것인지 비전을 따를 것인지 신중하게 결정해야 하는데, 사실은 이것을 나누는 기준이 되는 것이 뭐냐? 똑같이 꿈을 이루었는데 그것이 야망이 될 수도 있고 그것이 비전이 될 수도 있는데, 그것을 나누는 기준이 무엇이냐? 바로 그것을 이루고자 하는 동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떤 동기로 그것을 이루고자 하느냐? 야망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무엇이 되는 게 목적이죠. 내가 어떤 것이 되는 것, 무엇이 되는 것, 어떤 직업을 갖는 것, 어떤 위치에 오르는 것. 그러니까 그 결과가 목적인 거예요. 그리고 그 결과를 내기 위해서, 그리고 그 자리에 오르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흔한 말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입히고 다른 사람에게 고통을 주더라도 그것을 이루어내는 것, 이것이 야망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야망의 동기는 무엇이냐면 욕심이에요. 욕심, 탐욕에서 시작하는 것이죠. 그러나 비전이라고 하는 것은 내 욕심과 탐욕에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마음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비전이라고 하는 것은 그 동기가 나의 욕심이나 야망에 있지 않습니다. 내 욕심이나 탐욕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영광의 목적이 있어요. 그리고 그것에 대한 결과뿐만 아니라 그것을 이루어가는 과정 자체가 아름답고 귀한 것이고요. 내가 무엇이 되겠다고 하는 그 결과가 내 인생의 목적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진정한 인생의 목적을 이루어가는 하나의 도구요, 과정일 뿐입니다. 이렇게 다릅니다. 두 가지는 다르죠. 우리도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어떤 면에서 우리의 삶을 한번 그런 면에서 우리가 지금 하고자 하는 것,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의 동기를 잘 살펴봐야겠죠. 사실 많은 사람들이 각자 무엇이 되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마치 내 인생의 목적인 것처럼 그것만 보고 달려갑니다. 주변을 살펴보지 않고 그것만 향해서 달려갑니다. 우리는 각자 자신의 동기를 점검해야 합니다. 내가 무엇이 되려고 하든지 그 마음의 동기가 탐욕이고 욕심이라면 결국 여러분 그것은 나를 행복하게 할 수 없고요. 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고통을 주는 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결국 우리의 인생의 불행을 불러오는 일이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왕이 되려는 이 탐욕에 사로잡혀 있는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 사람의 이름이 무엇일까요? 오늘 1절 말씀 여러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절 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이 세겜에 가서 그의 어머니의 형제에게 이르러 그들과 그의 외조부의 집에 온 가족에게 말하 이르되, 오늘 기드온에게 70명의 아들이 있었다는 거 여러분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기드온에게 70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70명의 아들 외에 첩에게서 난 일종의 서자이겠죠. 첩에게서 난 아들이 있었는데 그 아들의 이름이 아비멜렉이고 이 아비멜렉은 세겜 출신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아비멜렉이 어마어마한 계획을 실행에 옮깁니다. 그 첫 번째 단계가 뭐냐면 이 사람이 세겜 출신이었기 때문에 세겜에 있는 자기 어머니의 형제들, 자기 부모의 형제들, 어떻게 보면 친인척들이겠죠. 그들에게 가서, 세겜 사람들에게 가서 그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가서 사람들에게 소문을 퍼뜨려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지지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요청하는데, 여룹바알 기드온의 70명의 아들이 다 너희를 다스리는 게 나으냐, 아니면 한 사람이 너희를 다스리는 게 나으냐. 사실은 70명을 왕으로 섬긴다는 건 불가능하죠. 과장한 거죠. 사실은 그 중에서도 장자가 그 역할을 하겠죠. 그러나 이 아비멜렉은 그것을 과장하는 거예요. 70명을 너희가 모시고 살 수 있느냐, 왕으로. 나 한 사람이 너희를 다스리는 게 나으냐. 그리고 이게 포인트다. 나는 너희의 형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결국 그러면서 세겜 사람들이 마음이 아비멜렉에게 기울어집니다. 저는 여기에서 아주 그 세겜 사람들이 결국 아비멜렉에게 기울어지는 그런 이유가 뭐냐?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은 바로 형제라는 거죠. 우리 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어머니의 형제들이 그를 위하여 이 모든 말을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매 그들의 마음이 아비멜렉에게로 기울어서 이르기를 그는 우리의 형제라 하고. 그때나 지금이나 이 지연이 문제예요. 그렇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를 보지 않고 그 사람이 어느 지역 출신이냐, 세겜 사람이냐, 우리의 형제냐, 지연, 지연, 그 다음에 학연, 뭐 이런. 그러니까 그 사람 자체가 어떤 사람이냐보다 이런 어떤 출신이냐가 늘 사람을 뽑고 사람을 세우는 기준이 된단 말이에요. 이게 망하는 지름길이죠. 그렇죠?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학연 지연이 굉장히 많이 퍼져 있죠. 이것이 결국 우리를 망하게 하는 거예요. 그럼 요번에 정부에서 사람들을 세운 기준을 보세요. 리더들을 세운 기준을 다 검찰 출신들 세우잖아요. 이게 다 뭐겠어요? 결국은 자기 인맥, 자기 학연, 지연, 그리고 요번 정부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서울대 출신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세겜 사람들이요, 아비멜렉을 지지하게 되니까 일종의 아비멜렉이 정치 후원금을 줘야 되잖아요. 거사를 치를 수 있는 후원금을 줘야 되잖아요. 후원금을 줍니다. 바알브릿 신전에 내었던 은 70개를 아비멜렉에게 주는데, 이 아비멜렉은 이 정치 후원금을 가지고 어디에 사용하느냐면 사람을 죽이는 데 쓰죠. 정치 깡패를 동원해서 양아치 <laughs> 같은 사람들을 동원해서, 그리고 아주 나쁜 질이 좋지 않은 살인 청부업자들을 동원해서 오브라에 가서, 그의 아버지의 고향인 오브라에 가서 그 아버지 밑에 있었던 70명의 아들들, 즉 자기의 형제 70명을 그 자리에서 죽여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아비멜렉이 저지르는 추악한 일이에요. 자, 4절 말씀 읽겠습니다. 4절. 바알브릿 신전에서 은 70개를 내어 그에게 주매 아비멜렉이 그것으로 방탕하고 경박한 사람들을 사서 자기를 따르게 하고, 5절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 집으로 가서 여룹바알의 아들 곧 자기 형제 70명을 바위 위에서 죽였으되, 이것이 바로 지금 아비멜렉이 저지르고 있는 일이에요. 결국은 이렇게 돈으로 깡패들을 사서 자신의 정적이 될 수도 있는 형제들을 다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결국은 왕이 되죠. 6절 세겜의 모든 사람과 밀로 모든 족속이 모여서 세겜에 있는 상수리 나무 기둥 곁에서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으니라. 아비멜렉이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일들을 왕이 되기 위해서 지금 벌이고 있죠. 첫 번째는 무엇일까요? 바로 지역 어떤 지역주의를 선동합니다. 그거 우리 정치인들이 많이 하는 거죠. 자신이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자기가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 지역주의를 선동해요. 이게 정치인들이 아주 나쁜 거예요. 이 좁은 땅덩어리에서 하나가 돼도 모자랄 판에 자꾸 지역주의를 선동해서 지역주의를 가지고 패를 나누는 거죠. 이스라엘은 한 공동체거든요. 12지파가 하나란 말이죠. 그런데 이 아비멜렉은 지역주의를 선동해서 지역이 이제는 12지파가 아니라 다 개별적인 그런 지파들로 나누어지게 만듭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바알브릿 신전에 있던 돈을 가지고 이 모든 일을 해요. 결국은 우상숭배의 열매를 가지고 이 모든 일들을 하는 거죠. 어떤 사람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뭐 돈을 어떻게 벌든 잘 쓰면 되지 않느냐. 그러니까 어떤 목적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 내게 이 돈이라는 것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함부로 이 돈을 사용하고 함부로 어떤 돈이든 그 돈이 검은 돈이든 나쁜 돈이든 상관없다는 거예요. 이것은 벌써 불행으로 가는 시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뭐예요? 바로 형제들을 살인합니다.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죽여요. 이게 가장 마지막이죠. 이제 이것이 최후의 이 죄가 어디까지 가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성경에 보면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고 그랬잖아요. 결국 욕심은 죄를 불러오게 돼 있고 이 죄의 끝에 가면은 결국은 사람들을 해치는 데까지 가는 거죠. 자기가 무엇이, 요즘에 그 TV 드라마를 보면 이런 게, 그게 드라마 이야기겠습니까? 자신의 목적, 자신의 어떤 높은 위치에 오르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고 도구로 삼고 심지어는 그 사람들을 해치는 일들까지 나타나고 있는 것이 오늘 우리 현실입니다. 그야말로 왕이 되기 위해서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아비멜렉은. 일단은 왕이 되고 싶은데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왕이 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비정상적인 방법으로, 불법적인 방법으로 왕이 되려고 하는 것이죠. 그의 왕이 되려는 동기가 무엇일까요? 욕심이죠. 탐욕이죠. 자신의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을 도구로 삼고 많은 사람들을 이용하고 많은 사람들을 해치게 되는 것. 그의 욕심이 다른 사람을 죽이는 욕심이고 다른 사람을 불행하게 하는 욕심이고 결국 그의 이 욕심은 자기 자신도 무너뜨리게 됩니다.
결국 이렇게 과정을 무시하고 그 무엇이 된다고 해도 그 역시 오래가지 못하죠. 이전에 있었던 사사들이 기본적으로 40년 동안 그 땅에서 사사의 역할을 하잖아요. 그런데 아비멜렉은 몇 년 갈까요? 이렇게까지 해서 왕이 됐으니까 50년, 60년 뭐 이렇게 갈까요? 그렇지 않죠. 3년 만에 오히려 배신을 당합니다. 과정이 옳지 못하면요, 나중에 결과도 나중에 그 사람도 배신을 당하게 돼 있어요. 이것이 악순환이에요. 악순환, 죄의 악순환이에요. 욕심은 죄를 불러오고 그것은 결국 죽음에 이르게 합니다. 여러분, 무엇이 되는 것이 내 인생의 목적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무엇이 되는 것이 내 인생의 목적이 되는 순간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 우리가 가는 과정들이 무시가 되고 소중한 과정들을 다 놓쳐버리게 돼요. 우리 믿는 사람에게는 어떤 면에서는 결과보다도 과정이 더 중요합니다. 물론 결과도 중요하죠. 그러나 과정을 무시한 결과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없습니다. 뭐 적절한 비유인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가족들과 여행을 갈 때 항상 우리가 만약에 제가 부산으로 여행을 간다 그러면 부산으로 가는 게 목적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은 부산으로 가는 게 목적이 되면, 여행의 목적이 되면 그 부산으로 가는 가운데 과정 속에 있는 모든 것은 의미가 없어진 거죠. 없어지는 거죠. 그냥 긴 거예요. 그런데 저는 여행을 하면서 그 긴 시간 동안 부산으로 가는 긴 시간 동안 가족들과 이야기하고 가족들과 휴게소에 들르고 가족들과 함께 많은 이야기를 하는 이 과정 자체가 저는 여행에 있어서 더 소중하더라고요. 우리가 목적지에 가서 어디를 다니는 것보다도 이 과정 자체가, 그리고 함께 있다는 것 자체가, 그리고 어떤 오늘 내가 어디를 가야겠다 이것도 중요하지만 함께 가족들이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소중합니까? 이것을 잃어버리면 그냥 목적지가 나의 그 목적이 되면 사실은 여행에 있어서 재미는 반으로 줄어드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의 목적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진정한 인생의 목적, 살필 때 내가 무엇이 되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 돼서는 안 됩니다. 내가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부름받은 사람들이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때 우리가 겪는 모든 것들은 일종의 과정인 거죠. 심지어는 우리가 어떤 위치에 오르고 어떤 일을 하는 것도 과정이에요. 그게 우리 인생의 전부는 아닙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의 모든 것을 거기에 올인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것이 우리 삶의 우선순위가 돼서는 안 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어떤 결과물을 위해서, 여러분이 가지기를 원하는 어떤 결과물을 위해서 과정을 무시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하루의 과정이 다 소중한 것입니다. 미래의 어떤 것을 위해서 오늘 하루를 의미 없게 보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중요한 것은 욕심이 일어나고 그것은 결국 그 욕심이 일어나는 것은 죄 가운데로 이끌어가죠. 내가 그것을 하려고 하는 동기가 무엇이냐? 만약에 욕심에 기반하고 있는 것이라면 반드시 그 과정 속에서 죄가 나타나게 되고 그 죄는 우리를 사망으로 이끌어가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동기가 주님 안에서 다시 점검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모든 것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을까? 아비멜렉의 이 엄청난 불행이 이 재앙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을까요? 저는 기드온부터 시작되었다고 봅니다. 기드온이 금으로 에봇을 만들고 그 에봇을 가지고 백성들이 음란하게 삶을 살아가도록 만들고, 그것이 이제 문제였던 거죠. 그것이 불씨가 되었던 것이죠. 기드온의 잘못된 말과 잘못된 행동이 아비멜렉에게 부정적인 어떤 옳지 못한 메시지를 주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말과 행동이 자녀들에게 부정적인 메시지를 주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죄의 불씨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말과 행동, 삶으로 오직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심과 하나님이 우리의 왕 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의 동기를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무엇이 되는 게 내 인생의 목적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허락한 과정, 과정, 이 모든 과정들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결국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마음에 그것을 무엇을 하든지 그것이 우리의 욕심과 탐욕에서 나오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바라고요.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는 것이 욕심이 아니라 주님 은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금요 심야에 또 우리 함께 말씀을 이어서 볼 겁니다. 사사기 9장 7절부터 이어지는 말씀은 오늘 금요 심야 기도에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새벽 만나는 다음 주 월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